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올 초 전수조사에서 빠졌던 무량판 아파트 열한 곳을 추가 조사한 결과 두 곳 단지에서 철근이 누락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로써 있어야 할 철근이 빠진 엘에이치 발주 아파트 단지는 총 스물두 개로 늘었습니다. 엘에이치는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칠월 삼십일일 조사 대상에서 빠진 민간참여사업단지 열아홉 곳과 자체 시행단지 열한 곳에 대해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한 결과 두 곳에서 철근 누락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 단지는 공공분양 및 행복주택 구백팔십일 호인 의왕초평 에이삼 단지와 공공분양 및 행복주택 구백팔십팔 호로 구성된 화성비봉 에이삼 단지입니다. 이미 준공된 의왕초평 에이삼은 피씨와 무량판 공법이 적용된 아파트로 구백십팔 개 기둥 가운데 마흔여섯 개 기둥에서 철근이 빠졌습니다. 시공 오류로 인한 누락으로 밝혀졌습니다. 엘에이치는 당초 시월 말 입주 예정인 이 단지에 대해 보강공사를 진행해 내달 말까지 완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추가 조사는 지난 사월 인천 검단 아파트의 지하주차장이 무너진 후 엘에이치가 약 삼 개월 동안 조사한 아파트 단지에서 일부 무량판 아파트가 빠진 것이 드러나면서 진행됐습니다. 당시 엘에이치는 아흔한 개 단지 중 열다섯 개에서 철근 누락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후 엘에이치는 무량판 단지가 백이 개라고 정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철근 누락 단지도 열다섯 곳이 아닌 스물 곳이라는 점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엘에이치는 입주민 불안 해소 및 안전 확보를 위해 보강공사 진행 시 안전전문기관에 의뢰해 시공과정에 대한 정밀 품질 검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보강공사가 완료되면 입주민이 지정하는 안전진단 전문업체의 정밀안전점검을 의뢰해 지하주차장 전체 구조안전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이달 말까지 보강공사가 완료될 단지는 총 열아홉 곳입니다. 인천시에 최근 거래된 열다섯 곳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사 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십오 위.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서창센트럴 푸르지오 삼십 평형입니다. 천백육십 세대로 용적률 백팔십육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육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구천육백만 원 떨어진 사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여전히 팔천구백만 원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 도시 케이씨씨 스위첸 삼십삼 평형입니다. 칠백오십이 세대로 용적률 백오십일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 떨어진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천사백만 원으로 여전히 일억 천백만 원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 삼십 평형입니다. 천팔백삼십사 세대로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입니다. 최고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천이백만 원 떨어진 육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천사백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사천사백만 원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유승안내들 이십육 평형입니다. 삼백칠십육 세대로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오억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육천삼백만 원 떨어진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여전히 팔천이백만 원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송도파크자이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이십삼 세대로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칠천칠백오십만 원 떨어진 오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칠천백이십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백삼십만 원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십이. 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대성베르 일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백사십칠 세대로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칠천만 원 떨어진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으로 여전히 일억 팔천만 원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구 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사십 평형입니다. 팔백팔십육 세대로 용적률 이백칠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사억 천오백만 원 떨어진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오억 사천삼백오십팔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팔천육백사십이만 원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팔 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에스케이뷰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백 세대로 용적률 이백삼십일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 떨어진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천구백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칠천육백만 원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칠 위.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이십삼 평형입니다. 사백칠십구 세대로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최고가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 떨어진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여전히 팔천팔백만 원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육 위. 인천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프라디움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오백구십팔 세대로 용적률 이백이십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팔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삼억 천구백만 원 떨어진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원으로 여전히 일억 팔천만 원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오 위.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 삼십삼 평형입니다. 천오백이십 세대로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칠억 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이억 오천육백만 원 떨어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천이백만 원으로 여전히 일억 삼천삼백만 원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사 위. 인천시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영종 센트럴 푸르지오자이 이십오 평형입니다. 천육백사 세대로 용적률 백칠십칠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 떨어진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이천팔백오십이만 원으로 여전히 구천백사십팔만 원 사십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삼 위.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이 레이크블루 삼십사 평형입니다. 천오백삼십사 세대로 용적률 이백이십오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오억 오천만 원 떨어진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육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칠천오백육십만 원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이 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삼십삼 평형입니다. 삼천백 세대로 용적률 백구십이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최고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 떨어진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오백삼십삼만 원으로 여전히 이억 사천사백육십칠만 원 육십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일 위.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칠백팔 세대로 용적률 이백삼십삼 퍼센트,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최고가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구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 떨어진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원으로 여전히 일억 사천만 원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